남자관계가 지저분했던 여자 연예인 탑 오. 연예인은 이미지로 살아갑니다. 하지만 사생활 문제로 인해 이미지가 추락하면 치명적입니다. 지금부터 사생활 문제로 논란이 되었던 여자 연예인 다섯 명을 짧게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정윤희입니다. 칠십 년대 최고의 미녀로 불렸지만 천구백팔십사 년 유부남인 조규영 회장과의 간통 사건으로 은퇴하며 연예계 생활을 마감했습니다. 두 번째는 황수정입니다. 드라마 허준으로 톱스타가 되었지만 이천일 년 마약 투약과 유부남과의 불륜 사실이 밝혀지며 모든 활동을 중단했습니다. 세 번째는 서갑숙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그녀가 성적 체험을 담은 자서전으로 큰 논란이 일었고 이후 방송 출연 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. 네 번째는 옥소리입니다. 배우 박철과 결혼했지만 간통 사실이 드러나며 이혼했고 결국 징역형을 받았습니다. 마지막은 최영하입니다. 김선호를 폭로하는 글을 올렸지만 그녀가 오히려 이혼 전 외도와 스폰서 설에 휘말리며 비난을 받았습니다. 이슈로 인해 추락한 이들의 이야기는 이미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상기시켜줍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